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칠 개월 만에 다시 유튜브 영, 영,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계속 쭉 쉬게 되는데 제가 많이 바빠서 영상을 잘 못 올렸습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노 제팬 이야기입니다. 요즘 불매운동이 한창 유-, 유행되고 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 어떠한가요?
안녕하세요.
네.
어, 훈승님께서는 그 불매운동 관련해서 실제로 그 기존에 이용하고 있던 일본 제품이나 이런 거를 구입하지 않고 한국 제품, 한국 제품으로 좀 이용을 하고 계신 게 뭐가 있을까요?
여성들이 많이 쓰는 화장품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한국 제품으로는.
훈승, 훈승님이 이용을 직접 불매운동을 하고 계신 일본 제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본 거를 한 번도 산 적이 없습니다.
어, 애국자시네요.
네.
우리나라 제품만 많이 이용하시나요?
네.
중국 제품은?
중국 제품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일본 제품만 안 쓰시는 거예요?
네.
아, 중국에서 생산된 거는 저희 생활에 많이 있는데 사실 일본에서 생산된 거는 저희가 알게 모르게 많이 있지만은 모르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었거든요. 앞으로 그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이 불매운동.
저는 일단은 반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먼, 먼저 반대를 하면은 일본 제품을 마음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그 저희가 지금 일본 여행도 굉장히 많이 국민들께서 자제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혹시 일본 여행 계획 있으신가요?
아직 일본 여행은 없습니다.
일본 야구 관람이라든지 뭐 일본의 뭐 다른, 다른 문화라든지 관심 있는 게 많이 있으시지 않나요?
네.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시고.
네. 제가 일본 지바로, 지바롯데 마린스 팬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지금 이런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바롯데 그 일본 마음에 혹시 변하셨는지.
아직 없습니다.
아직 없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팬심이 없어졌단 말인가요?
팬심은 그대로 있긴 한데 그래도 버리면은 뭔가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일본 불매운동 열심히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그 다음 주면 추석인데 그 유튜브 봐주시는 그런 분들한테 추석 인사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추석 다음 주에 추석이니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기원하시길 바랍니다.
훈숙님 어디 가시나요?
네,
어디 가시나요?
저기 부여로 갑니다.
부여?
네, 네, 부여입니다.
부여요? 옥천 아니에요? 부여 어디요?
가평?
부여 가평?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부여 가평 잘 다녀오시고요.
네.
<laughs>